예수님의 주시는 평강의 은혜가 또 구원의 감격의 은혜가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바울은 밀레도에서 에베소 지도자인 장로님들을 불러서 이제 마지막 유언과 같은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얼굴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얼마나 중요하고 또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권면했을지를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께 맡기신 직분인 장로님들에게 특별히 어떤 자세로 그 일을 섬겨야 되는지 먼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과 양떼를 위해 삼가하다는 원어의 뜻은 전심을 다하다, 몰두하다는 거예요. 한 분 한 분 성도님들을 향해서 전심으로 섬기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장로의 직분을 누가 세웠는지에 대해서 말합니다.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그러니까 장로님들은 공동의회에서 투표로 교회에서 직분을 세운 게 그 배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친히 세우셨다는 거죠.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친히 교회 직분을 세우셨다는 거예요. 장로님들만 그럴까요? 여기 계신 우리 장로님들만 그럴까요? 모든 피택자들, 모든 직분자들이 그렇지요. 권사님, 집사님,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분자로 세우신 거죠. 왜 세우셨다고요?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피로 사신 교회를 잘 보살피도록 보호하고 양육하도록, 어린 아이들은 세속의 가치에 물들지 않도록 보호하고 양육하며, 처음 교회에 오신 성도님들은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도록 옆에서 함께 믿음을 낙심하지 않도록 보호해주고, 또 삶의 문제와 어려움이 있는 성도님들은 옆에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라는 거예요. 또 오늘 본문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교회란 어떤 곳인가? 교회란 어떤 곳인가를 오늘 얘기를 하고 계신데요. 바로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
라고 오늘 본문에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오늘 본문의 교회는 두 가지 의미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함께 모인 믿는 무리, 그러니까 오늘 함께 예배드리시는 여기 성북중앙교회라고 할 때 우리 교회 성도님들 무리를 말하면서 또 동시에 하나는 바로 나 자신을 이야기합니다. 나 자신. 먼저 공동체된 교회를 살펴볼까요? 하나님께서 몸된 교회 공동체를 핏값으로 사셨대요. 레위기 17장 11절에 보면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피는 곧 생명을 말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을 대신해서 교회를 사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크기, 능력, 역할로 평가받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평가되는 곳. 그래서 교회의 숫자가 성도님들이 많고 적음, 건물이 크고 작음에 있지 않고 비록 아무리 작은 상가교회라고 할지라도 그 교회의 모인 수가 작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친히 핏값으로 사신 교회라는 거지요. 교회에 대한 평가가 서로 엇갈리는데요. 사람들은 교회를 저평가합니다. 사람들은 교회에 대해 비난하기도 하고 경멸하기도 합니다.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가 많지요. 물론 모인 사람들의 실수와 잘못으로 이런저런 이야기가 많지만 하나님은 결코 교회를 저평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고평가하시죠. 왕자의 아들이 잘났든 못났든 아들의 피를 타고났듯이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신 몸된 교회는 다 사랑스러운 교회라는 거예요. 이 땅의 모든 기관들, 정부, 학교, 병원 같은 기관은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 사람들의 필요에 따라 세웠지만 교회는 하나님이 직접 세우신 공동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기관, 모임, 공동체는 사람들의 필요에 의해 세워진 곳이지만 오직 교회만은 하나님이 친히 세우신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귀히 여기는 성도님들을 하나님도 그 성도를 귀히 여기십니다. 반대로 교회를 시시하게 여기는 성도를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시는 거죠. 그래서 교회 이꼴 곧 예수님과 동일시합니다. 교회와 예수님을 동일시해요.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잔멸하려고 갑니다. 다메섹까지 가다가 큰 빛을 비추지요. 그때 예수님이 바울에게 무슨 말씀하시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사도 바울은 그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따르는 그 사람들을 잡아서 옥에 넣었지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죠? 그 사람들이 곧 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곧 예수님과 동격으로 말씀하세요. 그만큼 교회는 존귀한 공동체라는 거죠. 주님과 동일시한 공동체는 오직 교회라는 거예요. 그만큼 교회가 주님 보시기에 소중한 공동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교회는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친히 세우셨고 예수님이 이끌어가고 계시고 예수님이 보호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대한 헌신은 곧 예수님에 대한 헌신이고요. 교회를 귀히 여기는 것은 곧 예수님을 귀히 여기는 것이고요. 우리의 모든 헌신이 작고 보잘것없을지라도 주님을 향한, 몸된 교회를 향한 헌신을 주님은 귀히 보십니다. 주의 성전에서 마당을 한번 쓸고 화장실 청소 한번 하는 것, 교회학교 선생님들이 아이들에게 아이스크림 한번 사주는 것, 예배에서 기도 순서 한번 하는 것, 예배 중에 특순 한번 하는 것, 찬양 한번 하는 것, 모든 순서 순서, 모든 삶이 다 의미가 있고 소중한 거죠. 우리가 볼 때는 작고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주님을 위한 봉사가 시시해 보이고, 내가 하는 일이 하찮게 보이고, 내가 하는 일이 당장의 열매가 보이지 않고 성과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하는 헌신을 우리는 스스로가 낮게 평가하지요. 그런데 주님은 주님을 위해 헌신하는 그 작은 것도 귀히 보십니다. 세계교회사의 중요한 부흥은 여러 지역에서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영국 웨일즈 지방에서 큰 부흥이 있었거든요. 그때 부흥을 경험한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웨일즈 지방 하노버 교회에 있는 저메인 토마스라고 하는 청년입니다. 아버지는 로버트 토마스는 하노버 교회 34년간 목회하였던 목사님이셨는데요. 그 둘째 아들로 태어난 그는 큰 부흥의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을 위해 살기로, 선교사로 살기로 결단하고 이제 중국 선교의 꿈을 가집니다. 그리고 아내와 함께 이제 중국으로 출발합니다. 1863년 3월 중국 상하이에 도착합니다. 아내는 임신 중이었고, 도착하자마자 한 3개월쯤 지나서 아내가 그만 유산하고 말아요. 아내 캐롤라인이 유산한 후 3일이 지나지 않아 아내마저 천국으로 먼저 가게 됩니다. 24살의 젊은 청년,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힘들었겠습니까? 이제 막 신혼이고 또 먼 타지에 주를 위해 살기로 왔는데 주님께서 어떻게 나에게 이러실까라고 하는 원망의 마음이 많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제 산동성에서 복음을 전하던 중에 조선에서 온 두 명의 조선인들을 만납니다. 당시 천주교 박해 때문에 피해온 사람들이었는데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조선 선교에 대한 새로운 꿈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조선에 갈 배편을 찾던 중에 1866년 7월 여름 제너럴 셔먼호라고 하는 미국 상선을 타고 조선 땅을 향해 가게 됩니다. 그때 당시는 대원군의 쇄국 정책 때문에 외국인들과의 무역을 하지 않았던 시대인데요. 이 대동강 쪽으로 제너럴 셔먼호가 올라가니까 당연히 거기서 무력 충돌이 일어나게 되었죠. 배가 올라가다 모래톱에 걸리게 되고, 그래서 이 조선 관군들은 이 위쪽에서 뗏목에 나무에 불을 붙여서 이 배로 흘려보냅니다. 그래서 이 배에 큰 불이 나고, 배에 불이 나자 사람들이 뛰어내려 헤엄쳐서 강가로 나옵니다. 강가에 나오자마자 조선 관군들이 다 닥치는 대로 참수형에 처하게 됩니다. 그때 타고 있던 젊은 청년 토마스는 배에 있던 성경책을 강가로 던지고 자신도 성경책을 몇 권 품에 안고 이제 강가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강군 앞에서 성경책을 내밀자 아마 그 강군이 주는 성경책을 보겠습니까? 뿌리치고 그 자리에서 바로 목을 쳐 저메인 토마스는 27살의 나이에 순교하게 되어집니다. 하노버교회 담임하고 있던 로버트 토마스와 사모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둘째 아들, 주를 위해 살기로 결단하는 아들과 며느리, 그리고 그 아이의 태아까지 그렇게 순교했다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많이 아파하셨지요. 그때 사모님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내 아들을 목베어 죽인 민족이지만 아들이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조선 땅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기도합니다. 라고 하고 그 교회는 조선 땅을 향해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로버트 토마스 아버지와 사모님, 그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27살의 나이에 아내와 함께 중국 선교로 왔던 저메인 토마스, 아내가 먼저 하나님 나라로 가고 그 또한 조선 땅을 향해 선교하리라 생각했지만 예수 믿으라고 하는 말, 복음전도 한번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누구 하나 교인 하나 생겨난 것도 없습니다. 그가 선교사에게 큰 성과를 거둔 것도 아니에요. 객관적으로 보면 분명 실패한 선교였지요. 사람들이 보면 참 어리석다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조선 땅에 들어와 교인 하나, 전도 한번 제대로 못한 순교한 토마스 선교사의 피는 헛된 것일까요? 아니지요. 선교에는 결코 헛된 것이었습니다. 주의 일에는 결코 헛된 일이 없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어도 내가 볼 때 작고 보잘것없고 내가 볼 때 당장 열매가 없어도 주님은 그것을 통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퇴교 박총건이 토마스 선교사의 목을 쳐서 참수시켰고 그 사람이 그날 밤 누워있는데 토마스 선교사의 얼굴이 생각나고 그가 주려고 했던 책이 생각나서 다시 강가에 갑니다. 강가에 가서 그가 주려고 했던 성경책 한 권을 주워와서 집에서 보관합니다. 그리고 매일 읽기 시작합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성경책을 읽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이고 믿게 됩니다. 그가 바로 평안 안주교의 영수가 됩니다.
성경책이 이곳저곳 강가에 떨어져 있었지요. 12살 채치량이라고 하는 소년이 강가에 놀러 갔다가 성경책 3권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가지고 놀다가 이것이 불언 문서인 걸 알게 된 거예요. 외국 선교사님들의 책이나 만나는 것도 불가했으니 이 채치량이라는 소년이 영문주사 박영식에게 책을 가지고 갑니다. 영문주사 박영식은 그 책을 받자마자 조선 땅에는 종이가 귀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한 장 한 장 뜯어서 벽지로 사용합니다. 천장과 벽면 이곳저곳에 성경책을 붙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가 세월이 지나서 누워있으면서 천장을 보면서 또 벽면을 보면서 성경을 천천히 읽기 시작한 거예요. 벽면과 천장에 기록된 글을 천천히 읽기 시작하면서 영문주사 박영식이 예수를 믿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이 바로, 그 집이 바로 평양 최초의 교회인 널다리 교회가 됩니다. 이후에 평양 장대현 교회로 이름이 바뀌죠. 1907년 평양 대부흥 운동의 시발점이 된 교회입니다. 그 널다리 교회로부터 탄포리 교회, 청산포교회, 외리교회, 읍내교회가 파생되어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토머스 선교사를 죽였던 박춘권의 조카 이영태가 영문주사 박영식의 집에 놀러 갑니다. 놀러 갔다가 그도 역시 집 이곳저곳에 붙어있는 벽지들을 보기 시작합니다. 우연히 읽었던 글귀들, 그 글들을 보면서 이 조카 이영태도 예수를 믿게 됩니다. 그리고 그도 이후에 평양 숭실 전문학교를 졸업하고 남장로교 레이놀즈 선교사님의 조사가 되어서 성경 번역에 기여하게 되어집니다. 토마스 선교사님의 죽음이 객관적으로 볼 때, 또 우리의 시각으로 볼 때는 실패한 선교 같고 헛된 순교의 피 같지만 하나님의 일에는 하나님을 위한 헌신은 결코 헛된 것이 없음을 역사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헌신이 헛되게 보이나 주를 위한 헌신은 당장에 보기에 열매가 없어 보여도 주님은 그 일을 통해 역사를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를 위한 헌신이 미미해 보이고 하찮게 보여도 주님은 그 작은 헌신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 하는 일 하도 적어 큰 열매 눈앞에 안 배어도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천하고 무능한 나에게 귀한 직분 맡기셔서 내가 하는 일이 비록 보잘것 약해 보여도 주를 위해 하는 그 작은 헌신과 봉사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이 하는 그 작고 그 보잘것없는 주를 위한 헌신을 주님은 귀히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당장 내 기도가 응답이 없어도 기도 자체에 응답이 있음을 믿고 주께 엎드리는 것. 한 번의 새벽 예배, 한 번의 예배 순서의 기도와 찬양, 그 모든 헌신을 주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우리의 작은 수고가 주님의 이름으로 하는 그 작은 일들이, 작은 소자에게 주는 그 냉수 한 그릇도 주님은 존귀 보시는 거죠. 교회는 두 번째 나 자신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 교회예요. 사랑하는 성북중앙 가족 여러분, 교회의 원수는 무엇일까요? 성도를 넘어뜨리는 원수는 무엇일까요? 어떤 공격으로 성도가 무너질까요? 여러분, 교회는 무엇으로 넘어질까요? 교회를 공격하는 원수가 무엇일까요? 사단이요? 아닙니다. 사단 아니에요. 요한일서 5장 18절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한대요. 사단은요, 몸된 교회를 만지지도 못해요. 그저 위협만 할 뿐이지요. 하나님이 친히 보호하시는 거예요. 붙드시는 거예요. 사단이 어떻게 교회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교회를 넘어뜨리고 성도들을 힘들게 하는 건 고난일까요? 고난이 우리를 넘어뜨릴까요? 아니요. 시편 119편 71편에 보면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백합니다. 성도는 고난 중에 주께 더 나아가 기도하게 되죠. 고난이 유익임을 알게 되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 주님의 은혜를 더 깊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럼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 성도의 원수는 무엇일까요? 은혜를 값싸게 여기는 겁니다. 우리의 받은 구원의 은혜를 가치 없는 것으로 여기는 마음이에요. 우리의 받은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잊어버리고 싸구려 상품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성도들이 걸려 넘어지는 것은, 시험에 드는 것은, 어렵게 하는 것은 외부로부터 사단의 공격, 고난, 외부로부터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성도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어렵게 되는 것은 내부로부터 일어나는 문제예요. 뭘까요? 은혜를 값싸게 여기는 마음이에요. 구원의 은혜를 고평가해야 될 구원의 은혜를 저평가하는 거예요. 평가절하하는 거예요. 예배의 은혜를 평가절하하는 거예요. 기도의 은혜를 평가절하하는 거예요. 봉사의 의미를 평가절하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값싸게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시야를 외부에 돌리는 거죠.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 내 안에 있는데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예수의 보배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데 보배를 외부로 찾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보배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귀하게 여기는 게 뭡니까? 무엇을 위해 그토록 열심히 일하십니까? 무엇을 향해 그토록 달려가십니까? 우리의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그래서 베드로는요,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래요. 인생의 가치가 금이 아니라 금보다 더 귀한 믿음, 그래서 보배로운 믿음이래요. 여러분, 믿음을 보배롭게 여기십니까? 여러분이 갖고 계신 그 믿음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가치 있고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존귀하고 귀한 것으로 여기십니까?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보배를 내 안에 가진다 고백하면요, 자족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보배를 외부에서 찾으면 흉내내는 인생, 쫓아가는 인생, 보배를 외부에서 찾으면 세상 것으로 나를 채우려 합니다. 욕망을 쫓아 살아가게 되지요. 여러분, 욕망이 어떻게 채워집니까? 세상 전부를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게 욕망인데요. 그러나 보배가 내 안에 있음을 고백하는 인생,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인 이 보배를 고백하는 인생은요, 나는 나의 삶을 살아요. 경쟁하거나 비교하지 않아요. 우리는 움직이는 교회예요. 내 자체가 하나님의 위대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비전을 위해 살게 되었지요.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여러분의 삶의 진정한 보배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삶에 진정 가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계신 금보다 더 귀한 믿음, 이 믿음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귀히 여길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하는 것은요, 사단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 마음을 고통스럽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은요, 사단이 아니에요. 바로 나 자신입니다. 여러분, 꼬마아이가 태어난 지 며칠 되지 않은 아이가 막 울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능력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 아이가 열이 나서 아프면 부모의 마음은 아프지요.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요. 근데 이 아이가 잘 자고 건강하게 잘 지내면 부모 마음이 너무 기쁘지요. 사랑받는 상대에게 상처를 받기도 하고 사랑받는 상대에게 기쁨을 받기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대상은 나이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사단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기쁘기도 하시지만 슬프기도 하신 거예요. 어떨 때 슬플까요? 구원의 은혜를 평가절하할 때, 구원의 은혜를 값싸게 여길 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이 땅의 것으로 대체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땅 어떤 것으로도 살 수 없기 때문에 핏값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 내 안에 계신 보배를 잊어버리고 세상 것을 쫓아 살아가고 세상 것을 귀히 여기며 살아갈 때 하나님 마음이 아프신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이 정말 귀히 여기는 게 뭡니까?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삶의 가장 귀하고 귀한 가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전남 신안에는 여러 개의 섬들이 있죠. 그 섬들에는 <clears throat> 태풍이 불기 시작하면 이 해변가로 많은 도자기들이 밀려오기도 시작하고, 또 어부들이 나가서 그물을 던지면 그물에 여러 가지 도자기가 걸려 올라오기도 한답니다. 그런데 그 신안 주변에 사는 어부들은 그 해변에 밀려온 도자기들은 귀신 붙었다고 다 깨트리거나, 혹은 뭐 가져와서 정할 게 없으면 요강으로 쓰거나, 요강이 뭔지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개박구로 쓰거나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1975년 5월 신안군 증도면 방축리 검산마을에 48세 된 어부 최형근 씨가 그날도 여지없이 그물을 던졌는데 도자기 몇 점과 함께 불상 하나가 걸려 올라왔다는 겁니다. 굴과 뻘이 범벅이 된 굴상을 보니까 뭐 별로 가치 없다 생각해서 집에 와서는 마당에 던져뒀다가 고물장수가 지나가기에 뭐 팔 거 없냐 묻기에 그것을 1,500원에 팔았대요. 그리고 몇 개월이 지나서 그 동생 최평호 씨가, 이분은 무안군에 있는 삼양초등학교 교사였대요. 겨울방학이 돼서 이제 온 겁니다. 그래서 그 집에 여기저기에 쌓여있는 도자기들을 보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분은 그 도자기들이 좀 뭔가 특별하다고 생각해서 한 6개 정도를, 좋다고 생각하는 6개 정도를 골라서 이제 목포시청 문화재관리과에 찾아가서 좀 봐달라고 했더니, 그때 당시는 워낙 이런 것들이 많아서 사람들이 거들떠 보지도 않고 그냥 문정박대 하더랍니다. 그래서 다시 신안군청에 찾아갔더니 그 사람들도 역시 거들떠 보지 않고 무슨 보상금을 타려온 사람인 것 마냥 그냥 꾸짖어 보냈더랍니다. 그래서 이걸 다시 싸들고 서울 국립중앙박물관 문화재 감정단에 평가를 의뢰했는데, 그중 하나가 중국 원나라에 있는 청자대형 화병으로 판명돼서 그때 당시 시가 최대 20억의 가치의 화병인 것이 밝혀진 거예요. 1973년 강남 반포 주공아파트 22평이 당시 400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시 아파트 한 채가 400만 원이었으니 20억이니까 엄청난 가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 1,500원에 팔아버렸던 그 관음보살상도 알고 보면 사실은 엄청난 가치가 있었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지요. 누구에게는 도자기가 개박극으로 쓰였지만 누구에게는 그 사람의 눈에 띄어서 가치를 인정하게 되었지요. 존재하는 모든 물질은 고유한 가치가 있습니다. 또한 누군가에 의해 부여하는 상대적인 가치가 있어요. 가치는 두 가지인 거죠. 고유한 가치와 함께 상대적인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 상대적인 가치는 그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에게만 가치 있게 보이는 것이죠. 오늘 예배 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고유한 가치, 이 세상의 금, 이 세상의 은과 같은 것 외에 상대적인 가치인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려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이 믿음이 얼마나 가치 있고 고귀한 것인가를 볼 수 있는 눈, 그럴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세상 전부를 주어도 살 수 없는 믿음을 내게 주셨고, 세상 전부와도 맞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피로 나를 사셨기에 내가 얼마나 존귀한 자인가를 깨닫게 되어질 때 내 삶에 새롭고 의미 있는 인생이 시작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의미 있어지려면 끊임없이 생각해야 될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천국과 지옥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의미 있어지려면요, 천국과 지옥을 늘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옥은 어떤 곳이라고요? 구더기도 죽지 않는데요. 여러분, 집에 바퀴벌레 한 마리가 나와도 얼마나 힘이 듭니까? 구더기도 죽지 않는다. 무슨 표현입니까? 구더기조차도 우글거리는 그곳에서, 불도 꺼지지 않는 곳에서 영원히 살아야 되는 우리를 건지셨대요. 어디로요? 하나님의 나라로, 천국으로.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가 회복되려면요, 끊임없이 천국과 지옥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걸 놓치면 우리의 시야가 자꾸만 세상의 땅에 소망을 두게 돼요. 보이는 것만 쫓아가게 돼요. 보이는 것만 위해 살게 돼요. 그러나 우리의 생명은 여기서 끝나는 인생이 아니지 않습니까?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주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마음에 과분히 여기는 마음이 생겨요. 과분히 여기는 마음. 하나님 어떻게 내게 이런 큰 은혜를 주셨나? 그래서 작고 보잘것없는 것도 감사하게 되어요. 내가 다니는 직장도 하나님 허락하신 직장이니 감사하게 되고, 지금 나의 아내, 나의 자녀들 감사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내게 주어진 하루의 삶이 작고 보잘것없는 것 자체도 귀히 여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어요. 당연한 건 하나도 없어요. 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내 삶에 작고 보잘것없는 것에 과분해하는 마음, 그 마음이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매 순간마다 주님이 나에게 주신 과분히 여기는 마음 속에 삶의 자리를 살아갈 때 기쁨과 감사가 흘러넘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북중앙 가족 여러분, 과분해하는 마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나 같은 자에게 이런 큰 은혜를 주셨나? 주님께서 어떻게 나 같은 자를 위해 구원하여 주셨나? 주님께서 어떻게 나를 위해 십자가의 피를 흘리시고 구원하여 주셨나라고 하는 이 구원의 감격이 매 순간마다 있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기에 내게 펼쳐진 삶의 모든 순간들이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삶의 자리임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과분히 여기는 마음, 그래서 우리가 주를 위해 내 삶을 드리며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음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삶, 그래서 피로 값주신 존귀한 자임을 기억하며 매 순간마다 주님의 은혜를 인하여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